안녕하세요. 오정근의 쏙쏙경제 오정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심층 분석으로, 어, 국가 재정을 함부로 쓰면은 결국은 파탄밖에 올 것이 없다 하는 그런 주제로 그리스와 베네수엘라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면서 교훈을 좀 얻고자 합니다. 요즘 뭐 지금 정부 여당은 그야말로 특히 여당은 돈을 못 써, 못 써서 그냥 안달입니다. 계속 기획재정부를 압박을 하면서 이번 그 사 차 재난지원금만 하더라도 한 처음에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선별 지원을 하니까 지난 삼 차, 이 차도 선별 지원이었거든요. 일 차에 국민, 전국민 보편적 지원할 때 한 구조 원 정도, 십사조 원 정도 들어가고 그 뒤에 이 차, 삼 차 선별 재난지원금이 칠조 원에서 구조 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도 십조 원 내에서 이걸 마무리돼야 한다는 것이, 어, 기획재정부의 생각이었습니다만은 계속 압박을 가합니다. 심지어, 심지어는 삼십 조까지 요구를 하고요. 그러니까 어, 처음에 선별과 보편을 같이 하려고 하다가 너무 문제가 많다. 그래서 이제 <laughs> 옹랑이 불충해 완강히 반대를 하면서 정말, 어, 여덟 번, 팔 점 팔 태 한 끝에 아홉 번째는 좀, 어, 제대로 소신을 지키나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정부 여당은, 어, 서, 그러면 선별적 지원이라고 하면서 삼십 조까지 꺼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은 선별인데 사실은 돈을 더 많이 풀자 그런 얘기죠. 뭐 오백만 원까지 지원한다는 얘기도 나왔고, 또 연매출 팔억 원까지도 지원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도 나왔고 뭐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 한 이십조 원 정도 선에서 십조 원에서 이십조 원 사이에서 뭐 마무리될 것 같은데, 이처럼 정부는 특히 여당은 이번 보궐선거를 앞두고 더구나 선거 전에 이걸 또 지급해야 된다고 또 아우성이고요. 심지어 또 내년에 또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이 끝나고 이 끝이 아니다. 지금 뭐, 어, 이거 선별 지원하고 나서 또 보편 지원 또 해야 되고 손실 보상도 해야 되고 이익 공유도 해야 되고 뭐 지금 끝이 없습니다. 결국은 이 끝은 무엇일까? 그리스와 베네수엘라를 돌이켜보면 파탄밖에 없다 하는 것을 제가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제가 준비한 자료를 같이 공유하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제목을 이렇게, 이렇게 잡았습니다. 재정을 함부로 쓰면 파탄밖에 없다. 그리스, 베네수엘라의 교훈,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예, 제가 이거 뭐 하면서 제 쏙쏙경제 유튜브를 소개하는 걸 하나 넣었습니다. 저는 주로 시사 해설, 매일, 매일 이제 경제기사를, 어려, 경제기사가 어렵습니다. 이걸 좀 해설해드리고, 또 주요 이슈는 이런 식으로 심층 분석을 해드리고, 어, 국회에 상정돼서 무조건 거열을 등에 업고 무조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악법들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나오고 있는데, 이번 달에만 오십 개가 넘게 상정돼 있습니다.
다는 못하지만 제가 중요한 것들은 악법을 해부해서, 어, 완전히, 어, 악법 타파 시간을 해부해보는 악법, 악법 타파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그다음 전문가 대담, 청년 토크 이런 시간을 좀 가지고 주요한 고전을, 경제학 고전을 같이 읽어보는 시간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저도 잘 몰랐는데 이거 하면 이제 제가 계속 이렇게, 어, 카톡이나 단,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려드린다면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왜냐하면 이걸 또, 어, 귀찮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매일매일 이렇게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또 카톡 카톡 하니까 성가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을 누르시고요. 구독만 누르면 또 제가, 제가 업로드할 때마다 연락이 안 가요. 그래서 알림도 설정을 하면은, 어, 아마 제가 업로드할 때마다 연락이 가서 보시도록 그렇게, 앞으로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이제, 어, 제가 이게, 어, 단톡방이라든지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거는 이제 몇 번만 더 하고, 이제 구독하시는 분 상대로만, 구독하고 알림 설정한 분 상대로만 제가, 어, 이런 방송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자, 그리스를 한번 보면은 그리스가 뭐 그야말로 그리스는, 어, 민주주의의 본산이죠. 세계 민주주의의 그 시초가 그리스죠. 근데 팔십 년에 들어서 파퓰리즘 정, 좌파 정권이 들어서면서 그리스가 문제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그리스 정권, 정권을 잠깐 보면 이랬습니다. 팔십일 년에 사회당이 집권했습니다. 안드레아스 파판드레우라고. 안드레아스 파판드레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국민이 원하면 무엇이든지 해준다 하는 걸 내세워서 그야말로 오 년간을 집권을 했습니다. 오 년간 집권하고 그게 다시 파판드레우 아들이 또, 어, 게오르기오스 파판드레우라고 아들이 또 두 번이나 연달아 집권을 하면서 결국은 그리스 재정을 파탄내고 말았습니다. 파탄내고 말았고요. 그 사이에는 이제 뭐, 어, 중도 우파 성향의 신민당이 집권을 했지만 주로 이제 그리스는 사회당과 중도 우파 성향의 신민당이 또 이게 이제, 어, 집권하면서 사회당이 이제 안드레아스 파판드레우 국민이 원하는 모든 것이 무엇이든지 해준다 하고 이런 공약을 내걸고 당선된 파판드레우가, 어, 그야말로 사회를 복지 국가로 과도한 재정 부담을 넘어서는 복지국가를 만드는 바람에 이천십일 년에 재정위기가 왔습니다. 자, 이게 이제 팔십일 년에 집권한 이후에 가장 대표적인 게 보장, 사회보장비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지디피 대비해서 한, 어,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를 넘어서서 이것이 한 번 들어선 재정위기는, 어, 줄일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증가하면서 재정위기 직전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지금 뭐 굉장히 많이 퍼준다고 난리입니다만 예산에 들어가 있는 복지 비중이 지금 한 이백조 원 정도 되니까 지디피 대비해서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거 외에도 우리가 지금 복지 명목으로 굉장히 뭐 고-, 고용 뭐 여러 가지 명목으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때문에 우리나라도 한, 어, 전부 다 합하면 한 십 한 사, 오 퍼센트까지 가지 않을까, 요 정도 정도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그러니까 그리스를 본다면 이미 재정 위기 궤도에 올라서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자 이제 국가부채가 급속도로 증가했죠. 국가부채 지디피 비율이 이렇게 팔십일 년도에 한 사십 퍼센트가 안 되었던 것이 급속도로 증가해가지고, 어, 구십삼 년도에 백 퍼센트에 도달한 이후에 재정 위기가 오는 해에는 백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국가부채는 이제 당연히, 어, 우리나라의 국가 채무가 아니고 국가 부채라고 할 때는 아이엠에프 재정통계 매뉴얼에서 하고 있는 넓은 의미의 국가부채입니다. 이것이 이제 그러자 성장률이 이렇게, 어, 추락을 했습니다. 재정이 저렇게 되면 성장률이 추락할 수밖에 없죠. 유-, 어, 왜냐하면 재정정책을 쓸 수가 없고 또 국가부채를 갚느라고, 어, 국채를 발행하면서 금리가 올라가고 또 이제 그, 어, 그런가 하면은, 어, 심지어는 저 정도 되면은 이자를 갚느라고도 국채를 또 발행해야 되는 부채의 함정에 빠지게, 빠지게 됩니다. 성장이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자 실업률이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그리스의 위기가 왔죠. 그리스의 위기가 오자 이제 사람들은, 어, 제, 정부의 재정이 이제 바닥이 난 거죠. 재정이 바닥이 나자, 어, 사람들은 재정 지원이 돼야 되는 국가의 보험체계나 혹은, 어, 교육체계 이런 게 붕괴되면서 병원도 못 가고 약국에도 못 가고 학교도 못 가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어, 심지어는 제가 그때 본 보도 기억으로는 뭐 병원에도 못 가고 약국에 못 가는데 의사나 약사들이 월급이 안 나오기 때문에 해외로 탈출하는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뭐 그러자 그래서 여기 보신 것처럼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국민들은 거리에 나와서 연일 데모를 하면서 데모를 하고 난리를 피웠습니다. 여기 뭐 이렇게 정말 성난 시민들의, 그리스의 시민들의 모습들이, 모습들입니다. 절망과 성인, 어, 화가 난 시민들이죠. 그러나 사-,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이 또 파퓰리스트 정권을 지지한 사람들이에요. 우선 당장 혜택을 바라보면 이것이 문제인데요. 파퓰리스트, 이, 한번 파퓰리즘이 등장하면 이걸 참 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마약 같아요. <clears throat> 아까 그 파판드레우스 예처럼, 어, 국민이 원하면 내가 무엇이든지 해준다고 하니까 국민들은 환호하면서 표를 준 거죠. 뭐든지 해준다. 근데 빚은 계속 늘어나서 전국적으로 재정위기가 와서 국민을 이렇게 도탄에 빠뜨리게 합니다. 우리가 결과 좌파 정권의 과도한 복지, 복지, 임금 인상, 공공부문, 이 과도한 복지, 임금 인상, 공공부문, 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하고 있는 이거죠. 복지를 과도하게 확대하고 임금을, 최저임금도 엄청 임금을 올리고 공공부문을 확대하고 반기업 정책, 뭐 심지어 대통령도 직접 뭐 작은 정부가 효율적이다라고 하는 신화를 깰 때가 됐다.
그런 얘기까지 하면서 또 반기업 정책, 지난번에 뭐 공정경제라는 이름으로 각종 또 최근에는 또, 어, 플랫폼 기업이 좀 뜨니까 플랫폼 공정화법도 나오고 있고요. 각종 규제, 기업에 대한 규제 법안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노조에 대해서는 친노조 법안들, 해고자나 실업자도 유급 노조원이 되고 산업 현장을 점거해서 파업하는 것도 합법적이라는 그런 노동관계법을 통과시키게 됐습니다. 이거 어디 정말 딱 그대로군요. 우리나라 하고 있는 그대로군요. 그래서 당장은 선거에 승리하겠지만, 선거 가능하겠지만은 이것이 문제인데 중기적으로는 국가 위기를 초래하는 거죠. 더 큰 문제가 이겁니다. 위기를 감당해야 할 청년들을 어떻게 이해시키나. 이 위기를 감당해야 할 청년들, 이것이, 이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요즘 어, 어떻게 보면 포퓰리즘에 청년들도 환호를 해요. 그것이 마치 사회 정의인 것처럼 포장을 하고 나오거든요. 정의의 이름으로 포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정의는, 어, 그렇게 그 악법들은 정의로 포장하고 나오죠. 선의로 포장하고 나오죠. 그래서 가슴이 뜨거운 청년들은 환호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곧 십 년, 이십 년 되면은 청년들이 그걸 부담하게 됩니다. 제가 지난번 언젠가, 아, 며칠 전에 우리 청년들이 과연, 어, 미래를 감당할 수 있을까? 잃어버린 이십 년이 잃어버린 시대가 되지 않을까 하는 걸 썼는데, 지금 이공삼공은 십 년 되면 삼공사공이 되고 이십 년 되면 사공오공이 돼서 우리 경제의 허리가 되고 우리의 재정을 부담해야 될 거예요. 과연 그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 저는 늘 그 부분이 걱정입니다. 이번에 베네수엘라를 한번 보겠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잘 모르실까 봐 제가 지도를 가져왔는데요. 남아메리카 여기에 있습니다. 석유 매장량이 세계 넘버원인 국가입니다. 이렇게 자원이 많기 때문에 정말 웬만큼 정치만 잘하면 잘 살 수 있는 국가예요. 옆에 콜롬비아가 있고 여기 멕시코로 가는 길이고요. 여기는 남미고 남미를 지나면 멕시코죠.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좀 이따 보겠지만 이 베네수엘라 사람들이 못 살아서 삼백만 명이 걸어서 콜롬비아를 거쳐서 여기 뭐 에콰도르 이런 걸 거쳐가지고 멕시코를 거쳐서 미국으로 탈출한 행렬을 보였습니다. 비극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이 한 이천 몇백만 명 되는데 이천사백만 좀 되는데요. 그중에 삼백만 명이 조국을 버리고 걸어서 콜롬비아를 거쳐서 중남미를 거쳐서 멕시코를 거쳐서 미국으로. 근데 미국에서도 지난번 들으면 이민들이 하도 많이 오기 때문에 멕시코와 미국 간의 국경을, 어, 철책을 만들어서 못 오게 합니다. 미국도 왜냐하면 국민들 세금 내가지고 계속 난민들을 받아가지고 받아 주어서 사회보장이라든지 이런 걸 해주기 너무 벅차다 그런 얘기죠. 미국 재정적자가 많고요. 사실 영국도 브렉시트를 한 이유가 그겁니다. 영국이 유로존에서 유럽연합에서 탈퇴한 이유가 동구라파가 민주화된 이후에 동구라파 국가가 다 서구화 됐잖아요. 그래서 이유에 이유 회원으로 다 들어왔어요. 근데 동구라파 국가의 사람들이 워낙 가난하고 못 살기 때문에 전부 서구라파로 이주해 오는데 주로 말도 편리하고 한 영국으로 많이 와요. 제가 지난번에 영국의 그 브렉시트가 한참 논쟁이 있을 때 가서 교수로 얘기를 해보니까 영국 국민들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이주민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이주민들은 사회, 정부에서 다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고 세금을 내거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세금을 내고 보험료를 내서 이 너무나 많아서 감당이 안 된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여러 가지 부작용도 예상되지만은 브렉시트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일단 뭐 그건, 어, 그런, 그래서 미국에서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도 모르는 상황인데도 일단 베네수엘라를 떠나서 삼백만 명의 난민 행렬이 정말 어마어마한 난민 행렬이 우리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걸 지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세계 넘버원의 석유 매장, 매장 국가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석유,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 국가 베네수엘라. 지금은 석유가 사, 오페크 국가였는데 지금은 석유가 석유 생산을 못한다고 합니다. 시설 가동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떤 언론에서는 오페크의 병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모든 시설이 마비가 되고요. 마비가 됐, 됐어요. 이걸 움직일 수 있는 재정이 없는 거죠. 재정을 너무 흥청망청 퍼써버린 거죠. 차베스가 이 기원이 차베스가 천구백구십팔 년 말에 선거에 집권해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집권을 했습니다. 이 차베스가 집권하면서 완전히 좌파 파퓰리즘 국가로 들어서고요. 차베스가 암으로 죽게 되면서 마두로가 계승을 이천십이 년 말에 계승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그 이어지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서 국가 부채가 이렇게 급증했습니다. 왜냐하면 있는 돈을 그냥 막 퍼주는 거예요. 파퓰리즘 정권이죠. 뭘 생산해서 주는 게 아니고 석유가 처음에 석유가, 석유가 나, 나, 나는 거를 그 돈을, 돈을 막 그냥 파, 쓰고 이렇게 파퓰리즘적으로 막 해주다 보니까 나중에 결국 석유도 생산이 중단되고 하면서 국가부채 비율이 지금 여기 제가 아이엠에프 통계를 가져왔는데요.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비율이 그래도 이백오십 퍼센트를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아마도 일본 다음으로 가장 높은 것 같아요. 일본, 일본 이백사십 퍼센트고 이게 아마 이백삼십 퍼센트 정도 이천십구 년에 이백삼십이 퍼센트군요. 일본 다음으로 가장 높, 높, 높습니다. 빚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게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요, 요거는 그 제로가 아니고 이게 인플레이션이 워낙 높아가지고 여기 스케일이 잘 안 나타났는데 이천십팔 년에 인플레이션율이 육만 오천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실제로는 왜냐면 생산이 안 되니까 이제 그런 일이 발생을 한 건데, 그냥 생산이 다 생산시설이 마비되고 그냥 국가에 빚을 내서 국민들을 어, 복지를 막 하다 보니까 이리, 이리 된 건데요. 어, 돈을 막 찍어낸 거죠. 그러니까. 요새 내가 이, 이걸 오늘 제가 하는 이유가 우리 최근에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돈을 막 찍어내면 된다. 국가 부채는 걱정하지 마라. 이런 얘기가 막 나오거든요. 경기 불황이 오면 어떻게 하느냐. 돈을 막 찍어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불황 정도가 아니고 위기가 오, 옵니다. 위기가 와서 병원도 못 가고 학교도 못 가고 약국도 못 가고 심지어는 우리 어르신들 부모님들 요양병원도 못 보내는 사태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폭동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되면은. 폭동이 일어나지만 그리스는 독일이나 네덜란드 같은 유로존 국가가 이, 그 당시에 유로 그리스를 완전히 유로에서 탈퇴시키느냐 어떻게 하느냐 고민을 많이 했지만 결국은 돈을 내서 도와줬는데, 메르켈 같은 경우에는 우리 독일 국민들이 사실은 독일, 독일이 받는 연금이 고, 고, 독일 공무원들 연금 수령액이 제가 계산해 보니까 그리스 공무원 연금의 삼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를 도와줘야 되느냐를 국민투표를 해서 그래 도와, 도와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런 경우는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어, 파퓰리즘에 한번 물든 국민들이 일을 안 하고 그런 또 일을 해서 어, 잘 살 수 있다는 메리트가 동기가 부여되지 않으면서 성장률이 떨어지고, 반면에 계속 돈을 찍어서 하다 보니 충당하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율이 육만 퍼센트가 넘었는데 실제로 어, 언론의 보도를 보니까 이건, 이건 통계상에, 통계상의 인플레이션율이 육만 퍼센트고 실제로는 삼십삼만 퍼센트 정도 되었다고 그래요. 이게 삼십삼만 퍼센트면 이것이 얼마죠? 이거 지금 현재 어, 삼십삼 퍼센트면 하, 한 하루만 해도 말이죠. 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음, 삼십삼만 퍼센트라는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어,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생겼냐면 이게 물가가 하루에만 해도 백 퍼센트씩 올라, 올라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돈이 돈이 아니죠. 돈을 벌어봤자 하루에만 해도 물가 상승률이 백 퍼센트씩 올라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일을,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일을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어떤 현상이 발생했냐면, 이제 그렇게 되면서 성장률은 급락을 합니다. 성장률은. 차베스가 집권한 이후에 성장률은 급락을 합니다. 한때 석유 때문에 일 인당 소득이 올라갔지만 일 인당 소득도 급락을 합니다. 그, 이 베네수엘라는 벌써 이천십사 년경부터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세계가 호황을 보일 때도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고 일 인당 소득은 한때 만 이천까지 갔지만 지금은 이천 달러대가 떨어졌습니다. 여기 일 인당 소득인데 이천, 여기 이천, 이천, 이천십구 년에 이천이백 달러니까 지금 북한이 천, 한, 천, 한 이삼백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북한보다는 조금 높고, 어, 동남아의 무슨 어, 가난한 국가들, 캄보디아나 라오스 뭐 이런 정도 수준입니다. 이거 얼마나 참담한 걸, 세계 일 위의 석유 매장 국가가 얼마나 참담한 수준인가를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냥 차베스 집권 이후에 계속 성장률이 떨어지고 일 인당 소득도 급락을 합니다. 왜냐하면 물가 상승률이 삼십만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휴지 한 통 사는데 돈이 이만큼 필요합니다. 이백육십만 볼리바르. 볼리바르가 이제 그 베네수엘라 돈 단위인데 이게 휴지 한 통 사려도 이만큼 돈을 갖고 와야 됩니다. 그걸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래요. 야, 이게 뭐 하이퍼 인플레이션, 수십만 퍼센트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이죠. 그래서 돈이 그냥 돈이, 돈이 더 쓸모가 없어서 거리에 그냥 이렇게 바람처럼 흩날리고 있습니다. 아무도 줄 생각을 안 해요. 어디 주는 분들이 아무도 주, 줄로 생각 안 해요. 돈이 가치가 그만큼 없대. 하루에 백 퍼센트씩 일 년에 삼십만 퍼센트가 넘는 인플레이션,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돈이 돈이 아니, 아닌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이게 이렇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오면, 오면은요, 사람들이 돈이 그냥 돈이 아닌 거죠. <laughs> 며칠 전에, 어, 요즘 최근에 비트코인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만, 이렇게 국가가 보증하는 돈도 이렇게 국가가 정책을 잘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돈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 돈이라는 건 결국은 신뢰입니다. 얼마만큼 신뢰를 바탕으로 했냐. 그래서 최근에 뭐 비트코인이 뭐 내재적 가치가 있느냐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 결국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국가에서 발행하는 법정화폐도 마찬가지예요. <coughs> 자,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막 그냥 살기가 너무 힘드니까 폭동을 일으키고 난립니다. 주민들이 폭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자리도 없고 물가는 하루에 백 퍼센트 올라가죠. 그러니까 뭐 우선 생필품을 폭동이, 이게 전부 생필품 가게네요. 생필품을 그냥 완전 폭동을 일-, 일으킵니다. 결국은 사람들은 베네수엘라를 떠납니다. 이것이 이제, 어, 파이낸셜 타임즈에 나온 기사인데 삼백만 명의 난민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전부 이고지고 조국을 떠납니다. 살 수가 없는 거죠.
아, 이게 콜롬비아, 바로 아까 앞에 지도에서 본 것처럼 옆에 나라가 콜롬비아인데 사실 콜롬비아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그나마 콜롬비아가 베네수엘라보다 낫기 때문에 콜롬비아로 엑소더스합니다. 대부분 다 콜롬비아를 거쳐가지고 지금 중남미를 거쳐서 멕시코를 거쳐서 미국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지금 카라반 행렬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막 그냥 차 한 대가 나타나면 막 서로 타려고 난리입니다. 타고 가려고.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필사적으로 올라탑니다. 베네수엘라 북부 국경도시의 난민들의 모습입니다. 자, 이걸 보면서 우리가 생각나는 게 뭐냐면 지금 우리 정부에서 돈을 막 쓰자고 주장하면은 머지않아서 이런 사태가 오는데 올, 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디 걸어서 갈 수 있습니까? 북쪽으로는 북한이 있고 남쪽으로는 일본하고 우리 사이드를 가졌습니다. 일본이 제가 듣기에는 어, 몇 년 전에 한국에서 난민이 발생해서 일본으로 올까 봐서 그걸 막는 수상 바다 위에서 작전도 했다고 그래요. 자, 현재 우리나라도 빚이 만만치 않습니다. 막 쓰다니까 금년 말에 천조 국가의 국가 채무 천조, 국가 부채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회비를 보는 국가 채무 천조 시대에 도달할 겁니다. 제가 추산컨대 금년에 지디피 대비 오십 퍼센트쯤 되지 않을까 했는데 얼마 전에 정부 여당의 그 정책의장이 오십삼 퍼센트까지 갈 거다 스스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금년에 국채 발행도 한 백 조 정도 될 거다 얘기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빚이 국가 채무 한 삼백사십 조가 벌써 증가하고 있고 또 내년에 또 선거가 다가오니까 얼마나 증가할지 모르겠습니다. 벌써 근데 이것이 말이죠. 어, 국가 채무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가 되면서, 되면서 마지노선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기도 했지만 국가 부채 기준으로 벌써 백이십 퍼센트를 넘어서 가지고 굉장히 위기 상황입니다. 위기를 바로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요 정도면 그리스가 위기가 온 거죠. 요거 뭐 제가 나름대로 전망을 하는데 그래도 비교적 보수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아마 제대로 반영하면 지금처럼 추세가 늘어나면 아마 요 정도가 우리나라 위기권에 들어갈 겁니다. 자, 이래서 우리가 지금 돈을 함부로 막 쓰는 거, 막 쓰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심지어는 뭐 좌파 학자들 뭐 어떤 사람들 나와가지고 뭐 또 뭐 우리 지금 경제를 이렇게 가면은 뭐 다음 세대는 뭐, 어, 곧 그냥 경제, 어, 아이들 밥도 안 주지 말라는 거냐, 뭐, 어? 경제 불황을 초래하라는 거냐, 마치 돈을 안 쓰는 절약하지 않은 사람이 경제 불황의 원흉인 것처럼 막 비난해대고 난립니다. 언론에 나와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어이가 없어요. 이렇게 막 쓰면 나중에 재정위기가 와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그리스는 병원도 못 가고 약국도 못 가고 폭동이 일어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정말 제가 그냥 가장 걱정하고 가장 정말 시-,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재정을 함부로 쓰면 파탄밖에 없다. 더 큰 문제는 우리의 젊은 이공삼공 세대가 십 년 뒤에 우리나라 재정 상태나 를 감당할 수가 없다. 이십 년 뒤는 더 말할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령화는 돼가고요. 또 이 이공삼공 세대가 일자리도 못 구하고 집도 지금 주거 사다리도 붕괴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이런 엄청난 재정 부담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재정을 함부로 쓴다. 마치 재정을 안 쓰자고 절약하자고 하는 사람들이 무슨 경제 불황을 초래하는 원흉인 것처럼 막 압박을 가하고, 심지어 오늘 제가 뉴스를 보니까 뭐 여당 대표라는 사람은 아 내가 말이지 이십 조 정도는 하, 어? 이제 쓸 수 있다. 뭐 마치 큰 성전보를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 보면서 너무 너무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 국가를 운영할 수 있는 과연 그런 안목을 가진 사람들인가 하는 것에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오늘 이런 걸 한번 어, 준비해 봤습니다. 정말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을, 제가 이걸 다시 한번 정말 강조를 드립니다만은, 나라 돈이라고 해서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나라 돈 귀하게, 귀하다고 여길 줄 아는 사람이 국정을 담당해야죠. 누구는, 누구든지 사람들이 그야말로 완전히 형편없는 사람이 아닌다면 내 돈은 귀한 줄 알아요. 내가 이걸 함부로 쓰면 내가 집안이 파탄나는 걸 알죠. 그러나 국정을 담당하는 건 뭡니까? 국가의 재정도 그만큼 귀하다는 걸 아는 사람이 국정을 담당해야죠. 그런 걸, 그런 걸 모르는 사람들이 당장 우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이 해준다. 아까 파판드레우처럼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면 다 해준다. 이런 마약을 던지면서 국정을 운영하면은 곧 수년 내에 그 마약을 먹은 젊은 세대들이, 국민들이 엄-, 이렇게 엄청난 파탄을 초래하는, 하게 된다는 거. 이 점을 정말, 정말로 유념해야 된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